죄인이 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장관하는 건 영광스러운 자리지만 거기에는 그만한 책임이 따르고 그 책임에 의해서 역사적인 책임을 질 수 있고 죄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인 죄인이 안 되기를 바랍니다.
한 의원이 우크라이나와 협조가 된다면 북한군의 미사일을 타격해 그 피해를 심리전으로 써먹으면 좋겠다고 하자 신 실장은 잘 챙기겠다고 답합니다. 정부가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에 맞서 우크라이나의 공격용 무기 지원도 검토하는 가운데 군 출신의 여당 4선 의원이 심리전 수단으로 북한군에 포격을 가하자고 한 발 더 나간 겁니다. 한 의원은 사적 대화였다고 해명했습니다.
역사의 죄인이 되지 말라. 그래서 역사를 생각해 봤습니다. 도둑이 경찰을 나무라는 것을 적반하장이라고 합니다. 국민의힘 귀당 전신인 그런 여러 정당들에서 배출한 부끄러운 역사의 죄인 대통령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3.15 부정선거로 국민들에게 쫓겨났고 하와이로 망명 갔습니다. 국민의힘 귀당 출신의 박정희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그 독재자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국민의힘 귀당 출신의 귀당의 전신인 민주정의당 민정당 전두환, 노태우는 내란, 부패혐의로 감옥 갔습니다. 국민의힘 전신, 당도 많이, 많이 바뀌어서 이름도 알 수 없는 당에서 배출한 이명박, 박근혜는 부정비리 혐의로 감옥 갔고 한 사람은 탄핵됐습니다. 국민의힘 여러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칭송에 맞지 않았던 윤석열은 내란 수괴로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진정 역사 앞에 부끄러워야 할 사람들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규백 의원에 대해서 역사의 죄인이 되지 말라는 그 발언은 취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